I know I haven't been around a whole lot lately. What's the point of being my baby if we don't get to do the things we do? Caught in a little funk, really, that's all it is. Honey, please don't hate me. I'll do what I gotta do to make it up to you. To make it up to you. To make it up to you.
오늘 저녁은 본격적으로 집에서 엄청 따뜻하게 챙겨 입고 본격적으로 뒹굴뒹굴을 할 거예요. 우선 이렇게 복실이 잠옷을 챙겨 입었어요. 이것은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그리고 애정하는 잠옷인데 수면 잠옷 재질이어서 엄청 포근하고 따뜻해요. 그래서 이거를 평상시에도 사실은 마트 가거나 이럴 때도 입고 다니고 어, 집에서는 꼭 이거를 요즘 입고 있어요. 이거랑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집에서 무조건 어, 발목까지 올라오는 양말을 신거든요. 짜잔! 이렇게 반짝반짝한 실이 같이 섞여있는 이렇게 베이지 색깔 양말 하나 있고 또 엄청 엄청 포근해 보이는 이 플러피한 양말도 제가 같이 샀어요. 저는 오늘 이 양말을 신을 거예요. 이 양말을 신고 그리고 세 번째는 보들보들한 진짜 양털, 백 퍼센트 양털로 만들어진 슬리퍼예요. 남자친구네 부모님께서 어, 저 이사하셨다고 정말 따뜻하고 귀여운 슬리퍼를 선물해 주셨어요. 여기 뉴질랜드라 써있죠. 뉴질랜드. 어, 닿는, 발바닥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보들보들. 짠! 보들보들한 양말을 신었어요. 여기까지 와서 너무 좋아요. 이 그림은 제가 만든 그림인데 얼마 전에 펀치 니들에 관심이 생겨서 털실로 이렇게 펀치 니들 해가지고 만든 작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액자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내기 위해 인테리어용으로 이렇게 놓고 있어요. 짜잔! 이거는 제 친구들이 시타에서 선물해준 꽃병인데 그 이렇게 원래는 핑크 베이지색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아트를 하다가 플라스터가 조금 남아가지고 플라스터를 이렇게 입혔는데 너무 멋있게 만들어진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살짝 인스타에서 본 것처럼 나뭇가지를 넣으려 했는데 제가 나뭇가지가 이것밖에 못 찾아가지고 이 나뭇가지를 어쩔 수 없이 조금 못생겼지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장식용으로 하고 있어요. 이런 시-, 이런 식으로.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저의 침대입니다. 제가 정말 집순인데 심지어 집에서도 제 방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방순이가 된 게 이유가 뭐냐면 정말 너무 포근해요, 제 방이. 이렇게 제 침대 이불도 극세사로 된 거여서 너무너무 편안하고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저 쿠션, 그리고 메모리폼 베개랑 그냥 베개 두 개, 쿠션도 저렇게 많고 뭔가 저 블라인드와 저 램프와 어, 그리고 제 커튼 이렇게 여러 가지가 너무너무 포근하게, 포근한 느낌을 내줘서 제 방에 정말 계속 있고 싶어요. 특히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정말 포근한 제 방이 너무 좋아요. 방 보여준 김에 다른 쪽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제 화장대, 그리고 그 옆에는 제 옷장 겸, 어, 진열대입니다. 제 진짜 옷장이 있는데요. 이 옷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짠! 제 옷장이에요, 여러분. 다 이렇게 베이지와 온통 하얀색과 검은색으로, 어, 채워져 있는 제 옷장입니다. 이쪽은 제 아우터랑 그리고 롱코트, 트렌치코트 이런 게 걸려 있어요. 이제 이쪽은 블라우스나 이렇게 구겨질 것 같은 얇은 니트들, 이런 것들, 가디건, 마이 이런 게 걸려 있습니다. 이런 얇은 니트들. 갤 수 있는 건 아까 보여드렸던, 어, 진열대 겸 옷장에 다 넣어놨고요. 이렇게 갤 수 없는 것들만 제가 옷걸이에 걸어가지고 넣어놨습니다. 밑에는 또 갤 수 없는 그런 치마나 바지들도 이렇게 걸어놨어요. 그리고 니트 계열에 갤 수 있는 치마나 바지들은 다 또 저기 또 옷장 안에 개서 넣어놨습니다. 어, 여기는 지미추 가방이랑 박스랑 디퓨저랑 캔들이랑 또 이런 귀여운 신발 장식까지 이렇게 놔줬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잘 쓰는 그런 가방들, 세 번째는 지갑들, 네 번째는 헤어 액세서리, 다섯 번째는 이제 잡동사니들 여기 안에 넣어놨고요. 그리고 여기 금고가 보이네요. 여기 안에다가 중요한 것들을 넣어놓으라고 사줬는데 아직 중요한 게 별로 없어서 좀 값어치 있는 게 생겨서 여기 넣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는 보-, 밖에 보여져 있는 걸 싫어해서 이렇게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재밌게 읽었던 책들을 여기다 모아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잡동사니들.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방에 이런 게 있다니 너무 좋지 않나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여기 오가닉 마차 파우더입니다. 자, 저는 여기다가 녹차 라떼를 마실 거예요. 정도 콜라겐이 들어가 있는 마차 가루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달달한 바닐라 두유로 이렇게 거품을 내가지고 저기 안에다 넣어줄게요. 본격적으로 뒹굴뒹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urning me on. Baby,
먼저는 이렇게 이 타르트 쥐가 미리 만들어져서 베이커리에 팔아요. 이제 여기다가 그 아몬드 filling을 넣고 체리를 얹고 생크림을 얹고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어제 아몬드 filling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안에다 넣어주고 한번 굽고 그 다음에 과일을 얹어줄게요. 하이티에 제일 중요한 스콘이 없어서 이 롤빵으로 크림과 잼을 이렇게 얹어서 티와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크림을, 생크림을 내서 만들어 볼게요. 짜잔! 여러분, 우리 티 세트, 그리고 크로상트, 엄마가 만든 찹쌀 스콘, 그 다음에 디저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끼고 이렇게 그냥 쭉 하는 거야. 아니, 이렇게.
너무 빨라. 어떻게? 여기는?
엄마가 여기 걸, 여기다 걸으라 했지. 여길 걸고 얘를 잡으라고.
이거는? 밑에는?
여기 한 대를 잡아. 음, 그 다음 세. 아니, 거기로 집어넣는 게 아니야. 음, 잠깐만 돌리고.
음.
미치겠다.
좀 어려워.
할 수 있겠어. 하루 걸리겠다.
한번 걸치고 놓고.
음, 다시 또 걸치고.
근데 이거 밑에 이거 싫어.
To make it up to you. To make it up to you.
잘했네, 그래도 처음인데.
예.
아.
호빵.